시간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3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3장 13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참된 지혜는 삶으로 증명됩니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13절에서 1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우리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야고보서 말씀은, 특별히 야고보서 3장 말씀은 말에 대한 충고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내용을 보면 앞에 했던 12절까지 말에 관한 충고의 내용과 언뜻 보면 서로 상관이 없어 보이고 또 일관성이 없어 보이는 그런 두 개의 서로 다른 내용처럼 여겨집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13절부터 18절까지 이 본문 말씀은 앞에서 야고보가 이야기했던 말에 대한 그런 내용과 연관이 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즉 악한 말과 선한 말을 생산해내는 그 근거로서 지혜에 관한 말씀을 다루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야고보서 3장 전체를 통해서 야고보 사도가 우리의 지체 중에 가장 작은 지체인 혀가 가지고 있는 또 혀에서 나오는 말의 중요성에 관해서 그 위험성에 관해서 지적한 다음에, 그리고 3장 1절 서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너희 중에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교회 안에 선생의 자격이 어때야 하는지에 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연장선상에서 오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앞서 우리가 2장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그리고 야고보서 전체를 통해서 야고보 사도가 강조하고 있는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것, 육신이 없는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행함이 없는 그 믿음도 죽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러면서 2장에도 또 형제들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이야기한 이후에 또 행함이 있는 믿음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오늘 3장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흐름으로, 그런 같은 논리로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야 함을 동일하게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은 참된 지혜에서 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말들이, 참된 지혜에서 나온 말들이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긍정적인 결과로 나타나야 한다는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긍정적인 결과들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또 교회에서 또 어떤 공동체에서 선상이 되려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3장의 내용입니다. 오늘 13절의 단도직입적인 질문으로 야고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너희 중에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고 총명이 있는 사람이냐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야고보가 이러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까? 바로 이 야고보서를 썼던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내가 지혜 있다, 또 총명이 있다라고 자신이 가진 지혜로, 자신이 조금 이렇게 남들보다 말주변에 있는 그런 것들로 스스로가 선생이 되려 하고 또 지혜로운 사람으로 자처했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오늘 너희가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그 지혜를 삶으로 나타내 보이라. 말과 행동으로, 너희의 말과 행동으로 지혜를 증명해 보이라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참된 지혜를 가늠할 수 있는 시금석 첫 번째가 있습니다. 오늘 바로 13절 하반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참된 지혜를 가지고 있다라면 그것이 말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참된 지혜가 온유함과 또 선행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된 지혜는 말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합당한 행동으로 그 지혜가 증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두 종류의 지혜에 관해서 그 지혜의 출처가 어디에서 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먼저 15절을 보시면 땅으로부터 난 지혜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7절에 보면 위로부터 난 지혜에 관해서 서로 상반되는 두 가지 지혜에 대해서 모든 지혜가 다 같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참된 지혜를 가늠할 수 있는 두 번째 시금석에 관해서 오늘 야고보 사도가 결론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 참된 지혜는 삶의 열매로 증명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두 가지 지혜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 비교하면서 먼저 세상에 속한 지혜, 땅에 속한 그 지혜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결과를 나타내 보이는지를 14절과 16절을 통해서 세상에 속한 지혜의 특징과 그 결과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특징이 무엇입니까? 세상에 속한, 땅에 속한 지혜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결국에는 그것들이 독한 시기와 다툼, 이기적인 경쟁심과 또 이기심에서 또 당파심에서 나온 그런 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독한 시기와 다툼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그 결말이 혼란을 일으키고 모든 악한 일을 발생시키는 그 시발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지 않는 그 세상적인 지혜, 이기적인 야망에서 나온 우리 안에서 만들어낸 그 지혜가 결국에는 끝이 좋지 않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또 다른 지혜, 위로부터 난 지혜의 특징과 결과는 무엇입니까? 오늘 그것을 17절과 18절에 위로부터 난 지혜와 그 특징과 결과에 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럼 17절과 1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쭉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지혜의 특징에 관해서 이야기하면서 첫째로 가장 중요한 특징이 성결하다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순수하고 또 거룩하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 또 성결하다는 말에 전심, 또 나뉘지 않는 마음, 안팎이 서로 다르지 않은 동일한 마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두드러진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또 양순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그냥 고분고분 그냥 착한 그런 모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말을 기꺼이 듣고 또 그것이 도덕적으로나 진리에 위배되지 않는 옳은 의견이라면 거기에 관해서 잘 설득이 되고 자신의 고집을 내세우지 않고 또 순순히 잘 따르는 그런 모습을 양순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수많은 성령의 열매와 같은 그런 쭉 그 모습들을 이야기하면서 세상에 속한, 땅에 속한 지혜는 시기와 다툼을 만들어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지혜, 위로부터 난 지혜의 두드러진 특징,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아갈 때 나타나는 그 결과를 두 가지로 오늘 결론적으로 이야기합니다. 17과 18절에 두 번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아갈 때 그 결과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공동체의 화평을 구하려는 그 마음, 오늘 화평케 한다, 화평이라는 말에 관해서 하나님의 지혜의 특징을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화평의 결과로 말미암아 또 의의 열매가 나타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야고보 사도가 이야기하는 것, 또 교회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내가 속한 그 어떤 영역 안에 우리가 말로써 말장이로 남들보다 뛰어난 지식과 또 지혜를 가지고 있다라고 스스로 뽐내면서 남을 가르치려는 자세가 아니라 또 그러한 모습으로 시기와 다툼을 만들어내는 지혜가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그 지혜를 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그 지혜의 특징이 무엇이었습니까? 화평을 만들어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선한 열매와 의의 열매로 나타나는 그 지혜가 말로만 머물지 않고 우리의 삶으로, 온유함으로, 또 선행으로 나타나는 삶으로 증명되는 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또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 바로 그 지혜가 위로부터 난 지혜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런 화평케 하고 선한 열매, 의의 열매를 가득 맺게 하는 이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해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화면에 있는 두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땅에 속한 지혜를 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충만케 하옵소서. 내가 속한 공동체에 시기와 다툼을 일으키는 자가 아니라 지혜의 온유함을 드러내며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가 그저 말로만 우리의 지식을 뽐내는 지혜가 아니요, 위로부터 난 지혜, 화평과 의의 열매와 또 온유함과 선한 행실로 나타나는 지혜여야 함을 오늘 야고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또 다시 한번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속한 공동체 가운데 또 가정과 교회 가운데 우리의 입술 가운데에 하나님의 지혜, 위로부터 난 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하나님, 내가 속한 그 공동체 가운데 시기와 다툼을 만들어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화평과 의의 열매로 가득한 하나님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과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지혜가 부족합니다. 주님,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구하라고 하셨사오니 우리 공동체 가운데에, 우리 개개인 가운데에 이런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